강가에 나타난 코끼리를 피해 하마들은 조금 떨어진 곳으로 자리를 옮긴 모습인데요. 그런데 물가에 있고 싶었던 새끼 하마 한 마리가 무리에서 떨어져 나옵니다. 코끼리는 적당히 겁을 주어 새끼 하마를 돌려보내려고 하는데요. 하지만 아무것도 모르는 어린 하마는 돌아가지 않고 계속해서 코끼리의 심기를 건드립니다. 코끼리는 자신을 보고도 물러나지 않는 새끼 하마를 향해 한 번 더 주의를 주는데요. 하지만 도망가지도 않고 오히려 당당하게 코끼리 앞에 맞서는 새끼 하마. 점점 더 코끼리를 자극해 갑니다. 결국 어미로 보이는 성체 하마가 나타나 사태를 수습합니다.